내면. 바타니아 땅이 아직 많네요. 생각보다 스터시아 땅까지 먹어가지고. 아, 맞죠. 12tier 모드가 사기긴 사기예요. 왜냐면 12tier, 그러니까 항상 최고 tier로 유지하는 건 나밖에 없으니까 다른 애들도 12tier까지 애들을 길러내기는 하지만 극히 드물고, 진짜 왕국이 전쟁 안 하고 한참 오랫동안 있다가 원기옥을 나한테 쏟아 부어야 걔네들 평균 tier가 한 7에서 10tier 사이쯤 되는 그 정도밖에 안 되고, 나는 그때는 이미 막 12tier 막 반, 막 500기 정도가 막 12tier고 막 그러면은 싸움은 무조건 이기죠. 물론. 이제 쪽수에서 좀 힘들 뿐이지 병력이 계속 갈려 나가고 하니까 아무리 12tier라고 해도. 근데 이제 그렇게 기세 한번 꺾고 나면, 아, 맞죠. 그때 당시 아마 징병하는 것도 현실적으로 해놔가지고 얘네들도 그 군단 로테이션이 그렇게 빠르지가 않았어. 아, 그럴 거예요. 그래서 징병 그거는 현실적이 아니라 쉬움으로 해놔야 그 쟤네들도 군단 만들어 오는 게 되게 빠르게 돌더라고요. 자, 일단 방송 마블 이어서 하도록 하죠. 아, 그쵸. 지금 이번 회차는 쉬움으로 해놨거든요. 그 징병 난이도를. 네, 맞아요. 그래서 로테이션이 빨리 도는 것, 게임 초반부터 로테이션이 빨리 돌긴 도는데, 아니야. 근데 그렇다 하더라도 이번 거는 조금 말이 안 돼. 아니면 바타니아 클랜 애들이 현역인 애들이 엄청 많다든가, 잘 먹고 잘 살아서 부대도 잘 만들어 오고 막 그런다든가. 난리가 났죠. 본토 쪽도. 잠깐만. 내가 여기 어디였지? 어디다가 병력을 불러들였는데? 세워놓은이었나?
아루나스에서 제가 기병대는 다 빼갔죠 지금. 그런데 311이라고 벌써? 너무 많은데? 세원혼도 한번 보죠. 세원혼의 병력 어떻게 되나? 정찰이 올랐어? 최대거리 20 증가? 흔적 탐지 증가? 적대적인 세력을 따라갈 때 이속 보너스 이거지. 아, 여긴 수비대가 아직 얼마 안 되네. 아니, 내가 내 기억에 어디였지? 내가 어딘가로 지금, 어? 어디랑 아세라랑 평화. 서부 공성하네요, 우리 애들이. 아, 얘네들이 군단을 유지할 돈이 있어야 군단으로 뭘 하긴 하네, 일을. 애들 먹여 살려야겠대. 그러면, 그니까 다 생각이 드는 게, 얘네들 그 부 상태를 적당한 상태를 유지하려면 도시 하나에 성두개 최소 기본 이 정도인 것 같아. 그 정도는 줘야 한 클랜당 그 정도는 쥐어줘야 그 군단도 유지하고 병력도 유지하고 뭐 그 정도 된다 이 말이겠지. 템은 다 처리했고, 아, 도시관리 여기 던글라니스 이제 민병대 훈련 할 필요가 없죠. 승군 좀 볼까요? 병은 좀 빼가자. 중규형 빼고 종자? 서전트도 솔직히 좀 탐나긴 하는데.
아, 나 병력이 진짜 많이, 많이 갈리긴 갈렸다. 이렇게 빼먹는데도 지금 병력이 다 안 차오르죠? 여기 병력 340 너무 많은데? 좀 줄이긴 줄여야 되는데, 여기. 내가 여기다 포로 이렇게 많이 넣어줬었나? <laughs> 내가 이렇게 많이 넣어줬었나? 이런, 이거 이렇게 많으면 안 되는데? 응? 뺄 게 아니지. 아, 하루님 어서오세요. 아, 이걸 <clears throat> 뭘 빼주냐? 이걸 빼주냐? 한 자리 정도는 비워두고. 던글라니스 다시 뺏어 와야죠. 던글라니스 내가 매제한테 줬던 건데 라다니한테 줬던 거죠. 근데 300이라고? 아, 맞아. 아, 이게 문제야. 이 그러니까 내가 도시나 성을 먹으면 포로를 막 갖다 넣잖아요. 근데 그 포로가 다 내 병력으로 전환되기 전에 도시나 성을 뺏기면 그게 다 적군 현역병으로 돌아간다 이 말이지. 아, 언제 여기 600이 됐어? 바타니아 군단 한번 갈아버리고 여기 다 공성 때리죠. 모여들 것 같은데? 모여드네. 아, 학원차예요? <laughs> 갔다가 다시 오셔야겠네. 조금이라도 병력 모아오는 거 보소. 아, 여기 왼쪽에 군단 하나 더 오죠? 잠깐만. <laughs> 잠깐만.
700에 400에 1100에 1200, 300, 400, 1500다리? 1500다리 잠깐만. 지진 않을 것 같아. 두 배, 병력 2배 이상 차이 나는 것도 아니고, 얘네들 병종 질이 그렇게 높은 것도 아니니까. 좋아. 한번 붙어보자. 그렇다고 도시병력이 나온 것도 아니죠? 도시병력까지 합류했으면 조금 못 이길 수도 있는데, 도시병력 합류 안 했으면 이길 수 있어. 나 같으면, 내가 컴퓨터였으면, 내가 AI였으면 도시병력까지 합쳐서 2000으로 싸운다. 무조건 이득인데. 아, 맵 개 좋고.
Yeah!
아, 이러면은 쌉 가능.
Archers! Move! Loose from archer forward! Horse archers! Move! Archers! Infantry! Move! Cavalry!
얘네들 선공이죠?
Move!
어차피 내가 움직일 필요는 없고.
Mountain forward! Put a shield wall!
아, 바타니아 피어노 많아졌어. 바타니아랑 오래 싸우면서 지금 공병들이 나오죠?
Go!
아씨, 많긴 많다. 바글바글하네. 중심축이 지금 이쪽이거든요? 왜 이쪽으로 축이 틀어졌나?
Footmen! Forward!
기병대가 이쪽으로 치우친 것도 아닌데.
Infantry forward!
나도 한 발이라도 쏴야지. 공병 앞으로 내보냈죠? 화력 싸움. 아야.
하지만 화력에서 안 되죠, 바타니아가 나한테. 돌격, 기병 돌격. 내가 내려서 싸워줄 것까지 없어 보이는데? 하지만 난 내리고 싶다. 한번 불러드리죠, 기병대. 그리고 보병대도 한번 불러드려야 될 것 같은데? 야, 근데 내 말 어디 갔냐? 내 말. <laughs> 내 말 어디 갔어? 그걸 그새 때려서 보냈어, 집에 지금?
And form a shield wall!
아, 뭐 투창 많이 날라온다. 보병대 이렇게 소모전 들어오면 안 되죠. 쟤네들 개고맙게. 이게 내절 플레이거든, 저게. 웬일로 나한테 어그로 안 걸리네. 아야. 자, 다음. 쟤네 기병 여전히 안 쓰죠? 저 기병 언제 들어올 거야? 저 기병이 들어와야 되는데.
아, 저 뭐 뒤에 뭐 있네? 궁기. 와, 이거 본대는 저기 있는데 이거 무지성 돌격 누구야, 영주. 아, 이렇게 병력 소모해주면 저는 너무 쉽게 이길 수가 있죠, 지금. 우리 궁병 애들 어떤가, 지금. 화살이 아직 한참 남았네. 와, 역시 바타니아 피오노. 아니, 내 앞까지 와서 도망가는 건 또 뭐야? 내 진영의 앞까지 와가지고 굳이 여기서 도망가는 이유는 뭘까? 도망갈 거면 좀 멀리서 공격 안 받고 도망가던가. 아니, 왜 여기서 도망가? 그럼 저거 도망가게 냅두고? 이거 뭐야? 아, 나한테 어그로 끌렸구나, 지금. 아, 이거 뺑뺑이 돌아야겠는데? <laughs> 안 되겠는데? <laughs> 아, 진짜 나만 볼 거야, 그렇게? 이거는 좀 상황에 따라서는 이 어그로를 내가 또 활용할 수가 있겠죠, 이거? 이거 그렇게 영주한테만 어그로 심하게 끌리는 거 좋은 게 아니오. 어머머머, 어머머머. 돌격. 기병 돌격. 공기병도 돌리고. 공병 나가고. 이거 밀고 나가요.
나와봐. 정신없어. 안 보여. 끝났죠? 아주 깔끔하군. 아, 그래도 39마리가 죽었네. 39마리 죽을 만한 전투긴 했는데 생각보다 많이 죽었네. 다 풀어줘. 관계도 작업을 하자. 아, 여기 도시 앞이었나? 포로 다 먹어. 17만? 비싼 거만 다 챙기고, 식량 다 챙기고, 나머지 다 경험치로 전환. 이러면 또 우리 애들 레벨이 그냥 슉 올라가죠. 아, 이거 평균 티어 관리하기가 너무 쉬워졌다. 112마리 티어. 자, 이거 세이브하고 바로 공성 들어가죠. 덩글라니스의 포로를 많이 넣어줄 필요는 없겠다. 어차피 줄 거니까, 라단이. 아, 이메.
Move! Forward! Forward!
아, 바타니아 애들 조금 빡센데.
Archers! Bowmen! Move! Stand up! Forward! Stand apart! Cavalry! Archers! Move! Loose formation! Horse archers! Move! Stand apart! Bowmen! Move! Loose from... Yeah!
화력으로 맞딜 하는 수밖에 없죠. 뭐 바타니아 상대로 어쩔 수가 없네 이거. 아, 근데 확실히 뭐가 많다 쟤네들.
Cavalry! Forward! Forward! Infantry! Move! Move! Forward! Out to the horse! Move! Forward!
아, 공성추 빠개지지 마라 제발. 이거 빨리 끝내자. 공성추 빠개지지 마라 제발. 아, 저 투석기, 아, 투석기 하나밖에 없는데요 저거. 아, 공성탑 노려주네. 고맙게. 너무 끊임없이 쏘신다 화살을. 아, 누구요? 하하. 또 숨어버림. 킹받네. 아, 또, 나만 노리지, 또. 아, 내가 잡아서 모아놓은 포로랑 같이 공성전 하니까 빡세네. 애들 tier가 좋아가지고, 병종이랑.
너는 방법이 없어. 빨리 성문 열고 들어가는 게 답이야.
Cavalry, take over command!
이건 뭐야?